<laughs> 네, 또 저희가 네. 또 사과 축제인 만큼, 네. 또 사과 CF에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떤지. 아, 진요 너무 좋은요 아니요, 네, 아니에요. 제가 한번 오늘 사과 같은 친구가 딱 명이 보여가지고요. 아, 양념이에요. 어, 어, 사과를 준비해주셨어요. 어, 사과를 네. 주셨네. 어. 그러면, 그러면 우선 유아가 빨간 옷을 입었으니까, 네. 유아랑. 좋아요, 좋아요. 여기 빨간 옷. 할까요? 아 정말 아, 그냥 가운데로 오셔서 지고잘 방금, 잘 보이게. 아, 네. 아, 네. 아, 네. 오케, 아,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습니다. 다같이 음. 음. 어, 하나, 둘, 셋일까요? 하나, 둘, 셋. 날 게임으로 고 싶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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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네요. 아, 상큼하네요. 아, 상큼해요, 정말, 정말. 너무 너무 네. 좋네요. 불평한 네. 분위기를 이어서 네. 저가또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될 텐데요. 네, 다음 곡은 다섯 번째 계절과, 네, 김혜정은이라는 곡인데, 저에게 굉장히 뜻깊은 곡들이니까요. 많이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사과는 잠시 맡겨보도겠습니다예원나 사랑은! 네. 아이고.